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업을 맛깔나게 맛소금티비의 웨이크입니다. 음, 요즘처럼 깐깐한 고객들을 잡으려면 여러 보험사의 상품을 비교해야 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나요? 아마도 여러 보험사들의 설계 매니저분들에게 일일이 카톡을 하시거나 전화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생명인데 고객의 관심이 떠나버릴 만큼 오래 걸리지는 않으셨나요? 오늘은 보험 설계를 더욱 효율적으로 무엇보다 빠르고 간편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모두의 매니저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모두의 매니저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전문 설계 매니저를 빠르게 매칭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에서 다운만 받으시면 됩니다. 어, 그동안 카톡으로 주고 받으셨던 설계 요청이나 관련 상담 업무를 이제 모두의 매니저에서 너무나 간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음, 모두의 매니저는 현재 구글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로그인 창이 보여지고요. 바로 간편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로그인을 이용하시면 더 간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들어오는데 바로 설계 요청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객의 이름이나 별칭, 저는 별칭으로 하겠습니다. 김미영님 소개, 여성분이시고 사십 대 정도, 생년월일을 알고 계시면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추가 정보가 중요합니다. 최근 오 년 이내 유병사항이나 설계 매니저분들이 참고할 내용을 꼭 작성해 주세요. 이 영역을 잘 써주시면 차후 소통이 훨씬 줄어듭니다. 아직 고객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가설계를 선택하고요. 의뢰할 보험의 종류를 선택하고 월 예상 납입료, 그리고 입력하실 수 있는 경우에는 납입 기간이나 기타 조건들도 체크합니다. 이제 보험사를 선택하시는데 현재 제휴된 보험사와 제휴 진행 중인 보험사가 있어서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따라 더 많은 보험사가 제휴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능한 보험사 두 곳에 요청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설계 매니저 선택 화면입니다. 추천 매니저 기능을 이용하시면 가장 빠르게 설계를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혹 매니저를 지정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검색창을 통해 담당 매니저를 검색하실 수 있고, 과거 진행했던 매니저에게는 더욱 빠르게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어떤 설계가 필요한지 입력하고 받아볼 보험사를 선택하고 매니저를 선택하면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보험사 설계 매니저에게 요청이 완료됩니다.
이후에는 매니저 매칭을 받고 메시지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소통하시면 됩니다. 메시지 창에서는 하단에 빠른 응답 기능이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메시지를 사전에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타이핑 없이 소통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자주 사용하는 메시지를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계가 완료되면 이렇게 설계서가 전달됩니다. 다른 편의 기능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모두의매니저 다운 받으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간편하게 모두의매니저 서비스를 살펴봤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모두의매니저 서비스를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한사항이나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 싶으시다면 이쪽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설계 시작은 모두의매니저 하세요. 감사합니다.